자, 주민을 소환합니다. <laughs> 다시 소환해줘요. 출발! 달린다, 달린다, 달린다! 어디가? <laughs> 아니, 한 대 맞으러 갔어. 그렇지, 그렇지. 응, 다시 리필이요. <laughs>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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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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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어디가, 어디가? 리필이요. <laughs> 아, 나 진짜 리필 너무 좋아하네. 가자! 가자! 어디가, 어디가? 리필? <laughs> 아, 리필을 왜 이렇게 많이 받아? <laughs> 자, 이번 친구는 좀 똑똑하길 바라며 갑시다. 출발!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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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아, 어디가, 어디가? 리필 받으러 가? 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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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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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아, 안 돼! 리필 받으러 가지 마! <laughs> 레전드. 달려, 달려. 그렇지, 그렇지. 잘한다. 와, 안녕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